아니
무슨 근거로 이런 조치를 하시겠다고 그랬어요?
의원님, 저것이 지방자치법 뭐 22조다 184조다 188조의 그 검토 부분은 좀 기다려 주십시오.
예?
다만 문제는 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법이 대한민국 헌법입니다.
그럼 알았어요. 지금
헌법 1조에 위반되는데 어떻게 그걸 합니까?
<laughs> 광주시의 시정명령, 법적 조치, 감사원 감사 청구 이런 거 검토하신다고 그러셨죠?
예, 저도 검토를 하고 있고 또 뭐 관계부서에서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지방자치법을 보시면 지자체에 대해서 감사를 하거나 이 시정명령을 하거나 법적 조치를 하려면 법 위반 사항을 먼저 검토를 해야 되는 거죠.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되니까.
아니, 말씀을 하십시오.
아니, 법 위반이 있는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제가 여쭈려고 하는 건 정율성 기념공원 조성 사업이 아시는 것처럼 지방자치사무예요.
예.
그런데
아니
무슨 근거로 이런 조치를 하시겠다고 그랬어요?
의원님, 저것이 지방자치법 뭐 22조다 184조다 188조의 그 검토 부분은 좀 기다려 주십시오.
예?
다만 문제는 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법이 대한민국 헌법입니다.
그럼 알았어요. 지금
헌법 1조에 위반되는데 어떻게 그걸 합니까?
<laughs> 그렇게 막 다 뭉뚱그려서 헌법으로 몰고 가려 하지 마시고요.
아니 뭉뚱그리는 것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아니 극단적으로 아니죠.
아니, 감사원이 감사 요청을 하려면 구체적인 헌법 위반이라고 감사 요청하실 거예요?
극단적으로 지방자치단체장이 김일성 기념관을 만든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걸 용인을 해야 됩니까?
지금 김일성 기념관이 아니고 정율성 조성 기념 조성 공원이에요.
아니, 정율성 그러니까 기념 역사공원인데 정율성을 왜 기념을 합니까?
자, 장관님 2015년 8월 18일 한번 보실게요. 그때 국회의원 하고 계셨죠? 한중 청년 지도자 포럼 대표자격으로 중국 베이징 가셨죠? 저 사람이 친이즈라고 하는, 생각나세요? 공산주의 청년단 일석이 예방하셨죠?
예, 제가 맞네요. 예. 예.
이 자리에서 뭐라 하셨는지 말씀해 드릴게요. 중국이 중점 추진 중인 일대일로 전략에 부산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 공산주의자세요?
제가 왜 공산주의자입니까?
근데 저렇게 말씀하신 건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니, 일대일로를 뭐 지지한다든지 그 말이 왜 제가 공산주의자입니까?
아니, 부산이 포함되어야 한다며요. 중국의 정책에 부산이 포함되어야 한다며요.
예. 아니, <laughs> 참, 중국의 다양한 정책이 있는데 그 정책에 그때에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고 한 것이죠.
아니,
아, 왜 그렇게 침소봉대를 하십니까? 지금 이 본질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야죠.
지금 보훈부 장관님이 침소봉대가 아니라 광주에다가 이념의 색깔을 더 씌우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아니죠. 의원님, 이념의 색깔론 하시는데 메카시즘이라는 것은 아닌 사람에 대해서 낙인을 찍는 겁니다. 인민군을 인민군으로 말하는데 왜 그것이 메카시즘이고 이념의 색깔론을 입히는 겁니까?
자, 한번 그러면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하죠. 예.
원래 이 사업을 누가 시작했습니까?
아니, 질문을 하십시오.
정율성 알고 계세요? 88년 8월 13일에 서울올림픽 평화추진위원회에서.
자, 88년에 노태우 정부 때 또, 예,
잠깐만요. 그 다음에 96년 10월 8일에 정율성 소장 종로 제약 이거를 문체부에서 국립국악원에 기증하기도 합니다. 96년 문체부 주관으로 정율성 작품을 발표도 합니다. 2015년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 전승절 천안문에 서서 정율성 음악으로 퍼레이드를 하는데 그게 생중계됐습니다. 전 세계. 2021년 9월 11일 국립국악원 70주년 기념 특별전에서 정율성을 포함한 미공개 소장품 기증 컬렉션 전시회도 합니다.
아니, 제가 좀 말씀, 아니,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대체 공산주의자를 왜 정부가 나서 이렇게 했다 하는 거죠?
자, 지금 의원님께서 지금 예를 드시는 노태우 정부다, 이명박 정부다, 또 아니 저 박근혜 정부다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사례와 지금 사례는 질적으로 다른 것이 왜 다르냐 하면, 자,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심지어 아, 그때하고는 다른 정부입니까? 예. 뭐가 질적으로 달라요? 정율성을 기리고 기념하는 문화행사가 뭐가 다릅니까?
자, 다르죠. 왜냐하면은 단순한 음악제에 가는 거하고 국민 혈세 수십억 원, 수백억 원을 들여서 역사적인 영구적인 기념물을 짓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정부가 처음에 특교비까지 주면서 그 공원 조성 사업을 지원했다니까요.
무슨 말씀을 지금 하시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말씀을 하십시오. 아니, 그 음악제에 가고 박근혜 대통령이 그 저기 서 있었다는 거하고 영구적인 역사 기념물을 그것도 국민 세금을 들여 쓰는 거하고 어떻게 그게 같습니까? 그리고 문재인 정부 전에는 정율성이라는 사람의 정체를 몰랐습니다.
정부가 국정원장을 지내고 행안부 장관을 지냈던 분이 1억 원의 특교금을 들여서 이 사업이 시작됐다니까요.
정율성이라는 정체는 2018년도에 나온 겁니다.
확인해 보세요.
그 전에는 사람들이 몰랐으면 광주 시민들조차도 정율성의 정체를 몰랐어요.
광주 시민들을 바보 취급하지 마세요. 정율성을 몰라서 그랬다고요?
정율성의 정체를 알면은 광주 시민들이 용납을 하겠습니까?
아니, 그럼 지금까지 광주 시민들이 정율성의 정체를 몰라서 속아서
아니, 그럼 의원님이 지금 그렇게 자신 있으시면 광주시에 내려가서 광주 시민들한테 물어보십시오.
여러 번 물어봤고요.
그 대한민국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눈 사람을 기념한다는 거 용납을 하겠냐고요.
여러 번 물어봤고 광주시를 대표하는 시장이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왜 찰진한 색깔론이 지금 나옵니까?
색깔론이 아닙니다, 의원님. 색깔론은 아닌 사람한테 낙인 찍는 게 색깔론입니다. 인민군을 인민군이라고 하는 게 왜 색깔론입니까?
인민군이 인민군인 거는 그분에 관한 음악이나 그분에 관한 문화적인 접근을 하는 것을 빌미 삼아서 마치 광주시가
아니, 대한민국 국민과 국권을 많이 죽이는데 응원가를 부르고 나팔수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무슨 그게 음악가입니까? 지금 기념공원, 역사기념공원 아닙니까? 음악공원이 아닙니다. 역사기념공원이라는 게 뭡니까? 단순히 음악가로 존중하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다른 기회에 다시 한번 따져보도록 하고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 색깔론,
색깔론이 아닙니다, 의원님. 의원님이 색깔론이라고, 의원님이 그렇게 철진한 색깔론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운동권식 마인드예요. 제가 볼 때는 그게 낡아 빠진 겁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레닌, 모택동 이런 사람들에 대한 연구 자체도 하면 안 돼요? 서울대
아니, 연구를 하면 왜 안 됩니까? 연구를 하면 되죠. 아니, 그런데 왜 국민 혈세 수십억을 들여서 역사 기념공원을 만듭니까?
마무리해 주십시오.
좋으면은 자기 돈으로 해야죠. 왜 국민 혈세를 드립니까?
처음부터
자, 이제 마무리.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것은 중앙정부가 그때는 몰랐던 겁니다.
네, 의원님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동안 계속해서 각종 문화 관련 사업을 해왔다고요. 근데 왜 이제 와서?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의원님.
자, 박민식 장관님도 그만하시고요.
역사기념공원 짓는 거하고 과거에 음악회하고 실적으로 다른 겁니다.
이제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민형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